주식회사 써보레의 삼십 년 경험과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최초로 개발된 자동 차광 고글 용접면 아크쉴드가 더욱 강력해진 아크쉴드 투로 탄생되었습니다. 아크쉴드 투는 기존 용접면보다 와이드한 시야와 밝고 선명해진 엘시디 스크린을 적용하였고, dual sensing 센서 탑재로 용접 필터의 빠른 차광 속도와 안정된 용접 차광 성능을 구현하고, 다양한 작업 환경에 따라 작업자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다목적 다기능 고글 용접면입니다. 그 주요 구성으로는 전면 보호 렌즈, 컨트롤러, 실리콘 스커트, headband, light holder, 안티포그 렌즈, 도수 렌즈 프레임, 난연 후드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컴팩트한 구조로 설계되어 내구성이 매우 우수한 제품입니다. 아크쉴드 투는 다양한 안전 기능을 탑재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먼저 엘시디 스크린은 확 트인 넓은 시야와 밝고 선명해진 화면을 제공하여 작업장 내 이동 및 고소 작업대 작업 시 용접자의 추락 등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 보다 안전한 작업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탑재된 두 개의 센서와 내재되어 있는 알에프 센서로 용접 환경에 따른 센서 민감도를 최적화하여 최상의 용접 차광 성능을 발휘할 수 있으며, 특히 알에프 센서가 저전류 TIG 용접 및 용접 불빛이 가려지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용접 성능을 구현합니다. 아크쉴드 투는 사용자의 편의를 매우 중요시 생각합니다. 각각의 부품이 탈착 구조로 이루어져 호환성이 매우 우수한 제품으로 손쉽고 편리하게 조립 및 교체가 가능합니다. 전면에 구비된 보호 렌즈는 하드 코팅되어 있어 용접 시 발생하는 이물질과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며, 김서림 방지를 위한 안티포그 렌즈는 실내외 온도 차이와 땀에 의한 김서림을 완벽하게 차단시켜줍니다. 별도의 도수 렌즈 프레임에 돋보기를 장착할 수 있는 편의 기능은 작업자를 위한 아크쉴드 투의 세심한 배려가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넓은 내부 공간을 활용하여 고글 내부에 보안경과 방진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으며, 안전모 브라켓을 이용하여 작업자가 용도에 따라 안전모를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안면을 보호하는 쉴드가 클립 쉴드와 바이저 쉴드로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어 소비자의 취향과 작업 환경에 따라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아크쉴드 투는 무게가 가벼워 장시간 용접을 하는 작업자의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으며 부피가 작아 협소한 공간의 배관 용접과 자동차 및 선박의 개조 수리 등 각도 작업이 필요한 구조물 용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실리콘 스커트가 용접 시 발생하는 흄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며 야외 용접 시 역광을 완벽히 차단시켜드립니다. 아크쉴드를 보면 용접면의 미래가 보입니다. 편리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용접 작업의 첫 시작! 바로 아크쉴드 투로부터 시작됩니다.